눈 쪽, 목 쪽, 어깨, 가슴. 영어로 써있냐? 한글로 써놓지. <laughs> 자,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쇼호스트 유현상이고요. 좋은 현상의 유현상 대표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유현상이라고 하고요. 쇼호스트를 하고 있고, 그리고 지금은 좋은 현상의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. 오늘 슬리퍼 특집으로 준비를 했고요. 두 가지 상품입니다. 지금 고가지만 만족도 엄청 높은 슬리퍼, 이건 스트레칭 슬리퍼라고 해서 다리를 좀 더 예쁘게 풀어주고 마사지하는 듯한 효과를 주는 슬리퍼거든요. 49,000원인데 46,000원, 자정까지 이 가격을 함께 보실 수 있고요. 또 하나는 지압 슬리퍼인데 이게 독립 스프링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편하고 체압 분산 효과까지 가지고 있는 네, 슬리퍼, 지압 슬리퍼 10,900원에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끝! 그럼 다시 돈 주고 살 의향 있어요?
아, 전 사요.
어, 진짜?
아, 전 얘 사요.
그 정도야?
아니, 왜냐면은 이게 진짜 폭신폭신해서 일단 편하고 운동 그게 다 해주는 것 같고 그냥 이거 나 5개도 살 것 같아.
나 하나만 사주라.
뭐예요?
미안해.